자, 아까 경기 실시간 채팅 저한테 먼저 여쭤볼 정도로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일단은 기분 기쁨 반, 또 약간 본인 스스로 자괴감 비슷한 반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
네.
한번 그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실까요?
네, 저는 <sighs> 죄인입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뭐, 또 이런 지루한 경기는 다시는 안 하려고 다짐을 했는데, 뭐 좀, 뭐 서로 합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서로 좀 카운터 스타일이고, 뭐 하다 보니까. 근데 뭐 무슨 변명의 여지가 있겠습니까? 뭐 이런 지루한 좀 경기를 보여드리게 돼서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. 그리고 지금 뭐 당장 사실 승리 기쁨보다, 예, 아쉬움이 더 너무 크네요. 네. 일단 근데 그만큼 이번 승리가 좀 절실했다고 좋게 봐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
말씀하시면서도 조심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.
네.
일단은 아까도 저희가 간단하게 얘기했지만은 보이지 않았던 노력도 있었을 거고 그 안에서도 힘든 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. 대략적으로 제가 또 알고 있는 것들도 있다 보니까 이 벨트가 더욱더 의미 있게 보여지는데요. 일단 감사한 분들에 대해서는 아까 케이지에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걸 또 봐주시면 되겠고, 향후 챔피언으로서 목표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방어전도 있을 거고 다양한 루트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이왕 챔피언 되었으니 한번 목표 말씀해 주실까요?
큰 포부를 말씀드리기에 오늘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그거는 좀 추후에 생각하고 다음 멋진 경기를 하고 다시 포부를 밝히겠습니다. 일단 지금 조금 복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진짜 이제 좀 경기력이 떨어진 건지 아니면 예전처럼 좀 경기 텀이 길어서 이게 안 나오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그냥 오늘 상대와의 상성 때문에 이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 문제가 큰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래도 좀 더 멋있게 피니시할 수도 있고 더 멋진 경기를 만들 기회가 있었는데 좀 더 과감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어, 좋습니다. 일단 챔피언으로서 걸맞는 말씀이었던 것 같고요. 향후 또 재밌는 경기 그리고 멋진 방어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이상 챔피언 김한슬 선수였습니다.